자, 김대진 선수와 김종혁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삼일고등학교는 김종관 코치가 이끌고 있고요. 풍덕고등학교는 이경호 코치가 이끌고 있습니다. 8강전 김대진과 김종혁의 맞대결 1라운드 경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경기 출발합니다. 청색의 김대진, 홍색의 김종혁 선수입니다. 다시 시작과 함께 선제 공격. 자, 기합 소리와 함께 돌려차기 공격을 감행하고 있는 김대진 선수입니다. 자, 포인트로 연결되지 못했습니다만 파이팅이 상당히 넘치는 김대진 선수입니다. 다시 공격. 오른발 돌려차기까지. 자, 현재까지 포인트가 되지 못했습니다. 다시 주먹 공격. 자, 지금도 포인트가 되지 못했고요. 여전히 두 선수 1라운드 점수 0대 0입니다. 남아있는 시간은 53초입니다. 자, 발을 바꿔보는 김대진. 다시 거리를 체크하고 있습니다. 다시 주먹 공격. 이 주먹 공격도 정확하게 들어가야 하는데 어깨선과 이 허리선 사이에서 주먹이 나와야지 포인트로 연결이 된다고 합니다. 다시 돌려차기. 자, 피해내는 김대진. 아직까지 두 선수의 포인트가 올라가지 않고 있습니다.
알려드립니다. 잠시 후 여자 고등부 경기에 대한 시상식이 있겠습니다.
자, 조금 더 활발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삼일고등학교의 김대진 선수인데요.
여자 고등부 입상선수 전원은 도복을 갖춰 입고 경기 진행 본부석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남아있는 시간은 15초입니다. 다시 김종혁 선수의 공격.
남자 고등부 마이너스 84kg급 대진번호 136번 풍무고등학교 정연우 청, 풍덕고등학교 이대호 홍 이코트 출전 대기.
1라운드 10초가 남아있습니다. 현재 화면에 나오고 있는 전자 감응 양말입니다. 그리고 머리 공격 실패. 1라운드 1초가 남아있습니다. 자, 두 선수가 공방전을 펼쳐봤습니다만 1라운드에서 아무도 점수를 획득하지 못했습니다.
지금 그 청에 김대진 선수의 지도자 그 김종관 그 코치가 있습니다.
네.
왼쪽에. 근데 이제 삼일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선수가 없습니다.
예.
사실 저 선수 하나인데 그 연습 상대가 없어가지고 김종관 그 코치가 일단 뭐 직접 뭐 스파링도 같이 할 정도로 굉장히 열의를 가지고 지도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예.
그래서 굉장히 또 훌륭한 선수도 또 배출하고 있고요.
그렇군요.
그래서 그 부분이 굉장히 아쉬움이 있는데 그나마 그래도 김대진 선수가 파이팅하고 있네요.
예. 말씀해주신 대로 삼일고등학교는 선수층이 두텁지는 않습니다만 현재 김대진 선수가 8강전까지 진출한 모습입니다. 두 선수 2라운드 경기 출발합니다. 시작과 함께 돌려차기 공격 김대진. 다시 공격. 자, 아직까지 포인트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예, 서로 밀리지 않으려고요.
예. 자, 그리고 반격을 준비 중인 홍 선수, 김종혁 선수입니다.
2라운드 남아있는 시간 1분 5초입니다. 다시 페이크 모션 김종혁.
남자 고등부 마이너스 84kg급 대진번호 138번 양주고등학교 김우진 청, 청안고등학교 최은천 홍 1코트 출전대기.
다시 1분이 채 남지 않았습니다. 현재 뭐 2라운드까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만 0대 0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머리 공격 실패했고요. 다시 돌려차기. 포인트가 되지 못했습니다. 자, 과연 0의 행진을 누가 깰지. 자, 지금은 뒷걸음질 치다가 김종혁 선수가 넘어진 모습이고요. 감점이 됐습니다. 결국 포인트는 김대진 선수입니다. 1대0. 정말 뭐 가벼운 몸놀림을 보여주고 있는 3일고등학교의 김대진 선수입니다.
남자 고등부 마이너스 84kg급 대진번호 139번 풍덕고등학교 박준우 청, 야탑고등학교 신민기 홍 4코트 출전대기.
남아있는 시간은 30초. 마이너스 68kg급 8강전입니다. 다시 돌면서 돌려차기. 유난히 좀 점수가 안 나오는데요. 다시 페이크 동작을 넣으면서 오른발차기를 선보였습니다. 몸통 회전, 몸통 공격.
득점이 안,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감점 1대1입니다. 자, 정확하게 좀 공격을 해보려 했던 김종혁 선수인데 1대1이 됐습니다. 다시 주먹 공격까지 2라운드가 이렇게 정리됩니다.
예, 점수가 나오질 않아요.
예,
풍덕고등학교의 그 김종혁 선수는 신장면에서 굉장히 좋은데요. 움직임이 굉장히 둔합니다. 예, 그 많이 조금 그 좌우로 움직여서 그 단발성을 끝내지 않고 연타성으로 이렇게 그 공격을 하게 되면 충분히 득점을 표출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게 좀 아쉽네요.
그렇습니다. 자, 수분을 좀 섭취를 하면서 마지막 라운드를 준비하고 있는 김대진 선수와 김종혁 선수입니다. 자, 1대1 동점 상황. 앞서 중계방송 해드렸던 다른 경기들에 비해서 유난히 점수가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공격 들어가고 있는 김종혁, 돌려차기, 다시 돌려차기. 자, 점수가 올라가지 않고 있습니다. 여전히 1대1 동점 상황이고요. 다시 심판의 갈려 선언 이후에 다시 재개됐습니다. 다시 주춤주춤 스텝을 바꿔보고 있는 김대진. 한 바퀴 돌았습니다. 다시 피해냈고요. 자, 거리를 조금 더 넓게 넓게 유지하고 있는 김대진 선수입니다. 주먹 공격 포인트가 됩니다.
아, 좋습니다. 지금 공격.
김대진의 주먹 공격 2대1. 김대진 선수가 많은 공격을 퍼부었었는데 이번에 포인트로 연결 지었습니다. 다시 피해내는 김대진. 김종혁 선수도 일단 반격을 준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시 두 선수가 엉켜 있습니다.
이렇게 점수가 나지 않는 경우도 잘 없는데요.
심판의
<laughs>
예, 앞선 경기들과는 조금 다른 색깔입니다. 다시 주먹 공격, 김대진의 포인트. 주먹 공격, 힘찬 기합 소리와 함께 포인트로 연결 지었습니다. 자, 하지만 점수 3대2 한 점 차. 이제 3라운드 20초가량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공격 한 방이면은 뭐 승부가 뒤집어질 수도 있는 점수입니다.
또 점수를 말 계속해서 지금
네, 뭐라.
아하, 예, 그렇네요.
점수를 넘어져서요.
3대3 동점이 됐습니다. 다시 앞차기 공격, 돌려차기까지 3라운드 이제 10초가 남아 있습니다. 과연 어떤 선수가 점수를 가져갈지. 김대진 선수가 4대3 앞서고 있습니다. 다시 왼발 돌려차기, 4대3 한 점 차. 김종혁의 반격, 머리 공격. 하지만 김대진의 포인트입니다. 뒤돌려차기까지 8대3.
<laughs>
마지막에 이렇게 김대진 선수가 8대3 5점 차로 승리하면서 4강 행으로 갑니다.
키는 작지만 김대진 선수가 굉장히 파이팅이 있네요.
예.
예.